그러면 이어서 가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오늘 해야 될 내용에서 제일 중요한 거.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찾는 방법. 제일 중요한 문제야. 이거는 그냥 하나의 문제 유형이거든. 크게 두 가지 형태의 문제로 등장을 해. 그래서 그 두 가지 형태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다 풀 수 있어야 돼. 어떻게든 무조건 풀어내야 돼. 자, 푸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으로 통일할 거야. 선생님이 여러분들 앞에서부터 계속 쓸데없이 벤다이어그램 그리라고 얘기를 했거든? 쓸데없다고 느끼지 않았어? 아니야? 아무 생각 없었어? 잘했어. <laughs> 그 벤다이어그램을 무조건 그려서 문제 풀 거야. 이번 문제를 위해 우리는 앞에서 벤다이어그램 그리고 섹터별로 나눠서 막 문제들 봤었지. 그거를 이번 문제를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 그 풀이 방법을 유지를 해서 고수를 했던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벤다이어그램을 그리고 섹터별로 나눠서 풀기. 이게 문제 풀이 방법의 시작과 끝이야. 요거 하나만 할 줄 알면 끝나는 거야. 확인됩니까? 자, 그래서 바로 요걸로 문제에다 적용을 시켜볼 거야. 여러분들 지금 책에 나와 있는 12번 문제 보이지? 12번 문제를 풀어볼 거거든? 근데 풀기 전에 요거 하나만 먼저 생각을 좀 해보고 갈 거야. 우리 집합의 원소의 개수 찾는 거 선생님이 얘기해줬지? 기호 number n을 써서 표현한다라는 거 얘기했니 안 했니? 했죠? 그러면 만약에 내가 NA다 하면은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찾는 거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쓰면은 N에 A와 B의 합집합이다 하면은 얘는 어떻게 써야 돼? 뭘 얘기하고 있는 거야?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찾는 거지? 그럼 이 합집합이라는 부분을 벤다이어그램으로 우리가 확인을 하면 A라는 집합, B라는 집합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영역별로 A, B, C가 됐을 때 합집합은 A, B, C 영역 모두를 얘기하고 있는 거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지? 확인되니? 근데 이 합집합의 모두의 영역을 다 찾아서 더하면 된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문제에서는 뭐 NA가 15, NB가 뭐 10 이런 식으로 문제를 주고 N, A 교 B가 7 뭐 이런 식으로 주고서 얘를 찾으라고 시킨단 말이야. 확인돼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의 공식으로 만들어서 이 공식을 그냥 외워버려. 어떤 식의 공식을 만드냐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를 먼저 찾는 거야. 그러면 두 개 더하면 되겠지? 거기다가 B의 원소의 개수를 찾는 거야. 그러면 이 BC라는 영역까지 더해지게 되겠지? 그럼 영역이 뭐가 돼버려? A 하나, B 하나, C 두 개가 돼버리지.
우리는 하나씩 되는 영역의 원소의 개수를 다 더하고 싶은 건데 C가 두 번이 나와버렸지? 그래서 여기서 A와 B의 교집합 C 부분 한 번을 빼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얘를 공식화시켜서 그냥 외워놓고 생각한다라고 마음을 먹으세요. 확인됐습니까? 그리고 이와 더불어 마찬가지로 우리는 A와 B와 C의 합집합, 집합이 3개일 때도 공식화시켜서 기억을 하게 돼. 자, 어떻게 기억을 할 거냐? A의 원소, B의 원소, C의 원소를 똑같이 다 더해. 확인됐어요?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보면은 우리가 그림을 여기다 한번 그려보자. A 있고 B 있고 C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면은 영역별로 우리가 구분을 해보면 A, B, C, D, E, F, G라는 영역을 가지겠지? A라는 구역이 지금 현재 그림에서 봤더니 A, D, F, G가 될 거고 B라는 영역은 B, D, E, G가 될 거고 C라는 영역은 C, E, F, G가 되는 거지. 이것들이 지금 현재 다 합쳐져 있는 상태야. 그럼 자, 순서대로 잘 보면 A 한 번, B 한 번, C 한 번 나왔지? D가 두 번, E가 두 번, F가 두 번, G가 세 번 나왔어. 우리는 다 한 번씩만 더 해야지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찾는 거잖아. 그러니까 넘치는 부분들을 찾아서 빼줘야 되겠지? 맞아요? 두 번씩 더한 부분 봤더니, 그림에서 봤더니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두 번이고 여기 가운데가 세 번이야. 그럼 여러분들 곰곰이 잘 생각해봐. 여기 부분 빨간색 부분 있지, 여기. 요거만 따로 찾을 수 있어? 얘랑 파란 걸 합쳐서 AB의 교집합으로 찾게 되겠지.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빨간 거랑 파란 걸 합쳐서 BC의 교집합, AC의 교집합 찾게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일단 한 번씩 다 더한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을 빼버리고 다시 B와 C의 교집합을 빼버리고 다시 C와 A의 교집합을 빼버리는 거야. 그러면 생각해봐. D가 두 번씩 더해졌었지. D 여기 보이는 얘가 D랑 G, E랑 G, 그 다음에 얘가 F랑 G였잖아. D 하나 지워졌고 E 하나 지워졌고 F 하나 지워졌지. 근데 우리는 G를 원래 세 번 더했었는데 세 번을 다 빼버렸네. 그럼 현재 여기까지 계산을 하면 G에만 빵꾸가 나 있는 거잖아. 여기만 지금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에 다시 N, A와 B와 C 사이의 교집합인 G 부분을 따로 찾아서 한번 더해주게 되는 거야. 확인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공식은 기본적으로 당연히 알고 있다라고 전제를 깔고 들어가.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있을 거다라는 전제를 깔고 가. 그러니까 두 가지는 필히 외워주도록 하세요.
확인됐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문제를 푸는 게 12번이야. 그래서 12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봐. 요거는 선생님이 따로 얘기를 안 할 거야. 아시겠죠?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간단하게 예제 문제를 하나 만들어서 보여주지 말고, 아니다. 여기 있는 문제로 하자. 여기 있는 문제로 14번 문제 봐. 이게 처음 스타트야. 14번 문제. 자, 14번 문제를 보면 어느 반 학생 35명 중에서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이 23명, 농구가 16명, 축구와 농구 모두 좋아하지 않는 애가 7명일 때 모두 좋아하는 학생 수를 찾으라 그랬지? 그러면 일단 문장을 읽고 우리는 집합화 시킬 필요가 있어. 자, A라는 하나의 집합을 축구를 좋아하는 애라고 생각을 하자. 그 다음 B를 좋아하는 애를, B라는 집합을 농구를 좋아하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확인되니? 그러면 분명히 전체 학생 수가 이렇게 있는 거 안에서 축구를 좋아하는 애들이 하나의 집합을 만들 거고 농구를 좋아하는 애들이 또 다른 하나의 집합을 만들어 놓겠지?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영역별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A, B, C, D 영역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보니까 문제를 잘 읽어보면 각각의 영역에 해당하는 집합에 해당하는 숫자들이 다 나와버렸어. 맞죠? 인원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원소의 개수가 그냥 나와버렸다는 얘기지? 그 개수를 여기 옆에다가 적어놓자. 전체 인원 몇 명? 35명. 그 다음에 A, 축구 좋아하는 애들이 몇 명이래? 23명. 그럼 여기 옆에도 23. 농구 좋아하는 애들은 16명이지. 이렇게 적는 거야. 그리고 아무것도 안 좋아하는 학생 7명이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래? 아무것도 안 좋아하는 애들은 어느 영역을 나타내는 걸까? 축구와 농구 둘 다 좋아하지 않는 애들. 그래, D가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림에다 다 적어놨지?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을 지금부터 우리는 식으로 표현을 해볼 거야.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 첫 번째, 일단 전체가 35명이지. 전체 영역은 A와 B와 C와 D를 더한 거잖아. 이게 35. 확인돼요? 그 다음 두 번째, A라는 집합은 A와 C 영역을 나타내는 거지? 두 개 합쳤더니 23. 그 다음 세 번째, B와 C 영역을 더한 게 16. 마지막으로 네 번째, D가 7이라는 정보를 우리는 알고 있었죠. 확인돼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요 네 가지 관계식을 뽑아낸 거야. 문제를 읽고 그냥 뽑은 거야. 그럼 얘네들을 뭐 할 거냐? 연립할 거야. 그래서 A, B, C, D가 각각 얼마인지 찾아버리겠다는 얘기야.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굳이 A, B, C, D를 다 찾을 필요가 없었어. 누구만 찾으면 돼? 둘 다 좋아하는 애들을 찾으라 그랬지? 어느 영역을 뜻하는 거야? C 영역. 즉 C가 얼마인지만 알면 되니까 아, 연립을 할 때 C를 무조건 살리고 A, B, C, D라는 문자는 없애버리는 쪽으로 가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접근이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접근해 볼 거야. 일단 D가 7이라는 거 알았지? 첫 번째 식을 그러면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35에서 D를 뺀 거, 즉 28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지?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두 개 2번, 3번식을 봤더니 두 식을 나는 더해버리고 싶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2C가 된다는 얘기잖아. 얼마야? 39가 돼버리지. 어? 바로 끝나버렸지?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빼버리게 되면 뭐가 되는 거야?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뺄 거야? 그러니까 바로 C가 39에서 28 빼니까 11. 바로 나와버리는 거지. 그래서 무조건 영역별로 나눠라. 영역에 해당하는 걸 식으로 표현해라. 연립해서 정답 찾을 거다. 이 순서대로 가는 거야. 어떻게 보는지 알겠어? 확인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문제가 어려워지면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바뀌어. 어떤 문제냐? 13번 문제야. 13번 문제가 어려워. 자, 13번하고 14번 문제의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보고 찾아야 돼. 어떤 차이가 있을까? 문제를 한번 두 개를 다 읽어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일단 13번은 봤더니 집합을 내가 따로 바꿀 필요 없이 집합이 이미 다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 최대와 최소값을 찾으라고 시켰지? 근데 14번 문제는 어때? 그냥 딱 정확하게 얼마냐를 물어봤지? 딱 그 차이야. 정확하게 얼마냐 물어보는 문제가 기초문제. 정확하게 하나 C가 얼마냐 물어보는 애. 근데 지금 13번 문제처럼 최대 얼마, 최소 얼마를 찾아라 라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 확인돼요? 하지만 두 개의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은 똑같이 생각하면서 가면 돼. 아시겠죠? 자, 그러면 13번 문제도 똑같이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놓고 생각하면서 가보자. 자, 전체 집합 만들어 놓고 A가 있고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을 만들어 놓고 다시 섹터별로 A, B, C, D 섹터로 나누자. 이번에는 옆에다 숫자 적지 말고 바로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첫 번째 문제 봤더니 전체가 24라고 나왔지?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야? 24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NA가 16이라고 나왔잖아. 그러면 A 더하기 C가 얼마야? 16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 다음 세 번째 NB가 10이라고 나왔으니까 B 더하기 C가 12가 되는 것도 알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봤더니 NA교B의 최대값과 최소값 찾으라 그랬지? 다시 말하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question 뭐가 되는 거야? C의 최대와 최소를 찾는 게 목적이 되겠지. 어? 문제를 이렇게 두 개를 다 써놓고 났더니 얘와 심화와 기초문제의 차이점이 등장하게 되는 거야. 어떤 차이가 나와? 기초문제는 식이 4개가 나왔지. 심화 문제는 식이 몇 개 나왔어? 3개가 나온 거야. 그 차이점이 뭐냐면 기초문제랑 심화문제 둘 다 A, B, C, D라는 4개의 문자를 사용했거든? 근데 여기는 문자의 개수만큼의 식이 나왔으니까 정확하게 숫자로 떨어져 나오는 거고, 여기는 문자는 4개인데 식이 3개니까 하나의 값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지게 된 거야. 이 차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즉, 정확한 값을 구하는 방정식이냐 부정방정식이냐의 차이라고 생각해도 좋아. 근데 그런 건 차제하고 어쨌든 이 차이점도 여러분들이 굳이 찾을 필요도 없어. 그냥 식을 만들어서 똑같이 풀면 돼. 어쨌든 우리는 연립을 해서 C만 남기겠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식은 따로 건드릴 게 없지. 요 두 개의 식만 뭐 하면 돼? 더해버려서 식을 하나 새롭게 만들어내면 되는 거야. 확인됩니까? 어떻게 더해져? A 더하기 B 더하기 2C가 28이구나. 이렇게 돼버리지? 이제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면 AB라는 문자를 없애버릴 수 있잖아. 그래서 밑에 거에서 위에 거를 지금부터 빼자. 그러면 어떻게 돼? C-D가 4가 돼버리지? 즉 다시 말하면 C는 뭐가 되는 거야? D 플러스 4가 된다는 얘기야. 확인돼요? 즉 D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만 알면 C 값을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즉 다시 말하면 D가 작으면 작을수록 C는 작아지게 되겠지. D가 커지면 커질수록 C는 커지게 되겠지. 그러니까 D 값에 따라 C가 최소, 최대가 결정이 될 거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확인됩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봐. D값, 음수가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D가 음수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D는 원소의 개수였잖아. 여기에 속하게 되는 원소의 개수인데 여기에 마이너스 3개가 들어가? 말이 안 되잖아. 최소 무조건 0이라는 얘기야. 확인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D가 최소 0이니까 D가 0에서 C에 뭐가 나오게 되는 거야? 가장 작은 최소값이 등장하게 되는 거지. 4로. 확인됩니까? 즉 최소값을 찾을 때는 D가 0일 때야. 확인돼요? 그럼 자, 이제 또 생각해. D가 점점 커질 거야. 얼마까지 커질 수 있을까? 최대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이게 뭐 갑자기 막 20이 돼, 30이 돼, 막 이럴 수 있을까? 모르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최대를 찾게 될 때는 이 D값의 역할은 없다고 생각해도 돼. 최소를 찾을 때만 D를 보는 거야. 그럼 최대는 그림에서 찾아야 돼. 그림에서. 어떻게 갈 거냐? 이 바깥에 있는 애가 원소가 몇 개까지 나올지 우리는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A가 16개였고 얘가 12개였잖아. 우리가 A, B 사이의 관계를 보게 됐을 때 지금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실제로는 B가 A의 부분집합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즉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것도 가능한 거잖아.
지금은 A가 원소가 더 많으니까. 맞죠? 이런 식으로 그려져 버리게 되면 이 겹쳐지는 교집합 부분이 얘가 돼버리지. 확인됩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돼요? 이렇게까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 최대는 어떻게 찾게 될 거냐? B라는 원소의 개수가 작은 쪽이 원소의 개수가 많은 쪽의 부분집합에서 부분집합이 될 때 이때 C의 최대값이 등장한다는 얘기야. 언제 나오게 될 거냐? 작은 쪽의 원소의 개수만큼으로. 이해돼요? 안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범위를 찾는 문제에 최대와 최소를 찾는 두 가지 방법을 그냥 아예 얘기를 해버렸어. 두 가지 방법은 꼭 기억해야 돼. 최대와 최소 찾는 거. 알겠어? 믿어도 돼? 요거 문제만 다시 한번 풀어보자, 그러면. 자, 어디로 갈 거냐? 여러분들 책의 34쪽이야. 34쪽을 보면은 71번이랑 69번 두 문제가 지금 나와 있어. 최대 최소를 찾는 문제로. 뭐 해볼까? 71하고 69. 둘 중에 하나 선택. 성원아, 뭐 해볼까? 71? 그래, 71번 해보자. 그럼 71번 똑같이 그림 그릴 거거든? 지금부터 문제 한번 읽어봐, 여러분들이. 100명의 학생이 있고 한국사 체험과 과학 체험을 신청했어. 그래서 한국사 체험은 과학 체험을 신청한 애들보다 10명이 많고 어느 체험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은 적어도 하나의 체험을 신청한 학생보다 40명이 적었어. 과학 체험을 신청한 학생 수의 최대값을 찾아라라고 나왔어. 아직 집합이 안 돼 있지? 우리는 집합으로 먼저 바꿔야 되겠지? 그러면 A라는 집합을 뭐라고 생각할까? 한국사 체험을 신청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자. 그 다음 B라는 집합은 과학 체험을 신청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자. 자, 그러면 전체 집합이 나올 거고 한국사 아니면 과학 체험을 신청하게 될 거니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있을 때 두 개를 다 신청하는 놈도 있을 거기 때문에 교집합 부분이 등장하게 그림을 그려주는 거지. 그리고 영역별로 A, B, C, D로 나누는 거지. 확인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까지 그림 딱 그려놓고 문제를 읽으면서 천천히 따라가는 거야. 자, 첫 번째 줄에 100명의 학생을 대상으로라고 써져 있지? 거기서부터 전체 인원이 나옵니다. 맞죠? 자, 첫 번째 식 어떻게 만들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다? 100이다. 만드는 거지.
자, 그 다음 줄을 봤더니 두 번째 줄의 끄트머리야. 한국사 체험을 신청한 학생은 과학 체험을 신청한 학생보다 10명이 많았다 그랬지? 한국사 체험이 A였잖아. 맞지? 그럼 두 번째 식이 나온 거야. A 더하기 C를 한 애는 과학 체험을 신청한 B 더하기 C보다 10명이 더 많았구나. 확인됩니까? 자, 이렇게까지 식이 만들어졌어. 그 다음에 또 봤더니 네 번째 줄이야. 어느 체험학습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은 적어도 하나의 체험학습을 신청한 학생보다 40명이 적었다 그랬어. 그럼 여러분들이 보고 찾는 거야. 어느 하나도 신청하지 않은 놈들, 어느 영역이야? 어느 하나도 신청하지 않은 거. 그래. 그러면 D 영역, 어느 하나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 D는 적어도 하나의 체험을 신청한 학생보다 40명이 적었어. 그럼 적어도 하나의 체험을 신청한 학생에서 40명을 빼주게 된 거지. 그럼 적어도 하나의 체험을 신청한 학생은 한국사를 신청해도 되고 과학을 신청해도 되는 거지. 어느 영역 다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 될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겠지. 확인됩니까? 자, 문자는 분명히 네 종류 A, B, C, D가 나왔는데 지금 문장을 읽었더니 식이 세 개밖에 없지? 이 세 개를 지금부터 연립해서 우리는 뭘 찾으라고 시켰느냐? 과학체험학습만 신청한 학생 수를 찾으래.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봐. 과학체험학습만 신청한 학생 수 A, B, C, D 어디에 나오겠어? 그렇지. 다시 말하면 B의 범위 찾으라는 얘기랑 같은 얘기가 되는 거야. 확인돼요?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하면 돼? B를 어떻게든 살리고 나머지 문자를 다 지우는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 되겠지? 자, 지금부터 연립 들어갈 거야. 세 번째 식을 이렇게 고칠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에서 빼기 D를 계산한 게 40이라고 써도 되지. 맞아요? 이렇게 식을 고쳐놓고 나면 1번과 얘를 바로 연립하면 D를 찾을 수 있어. 1번에서 이 식을 빼면 A, B, C가 다 사라지잖아. 맞죠? 즉 1번식에서 3번식을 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2D가 60이 돼서 D가 얼마가 된다? 30이 되는 걸 찾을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확인됩니까? 자, 그 다음에 2번식도 지금 잘 보니까 C가 겹쳐 있네. 그치? 그러면 우리 C를 지우면서 B를 이항하자. 그러면 A에서 B를 뺀 게 얼마야? 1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잖아. 확인돼요? 여기까지 이해되니 안 되니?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하고 나면 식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돼버린다. A와 B와 C를 더한 게 여기 지금 그림 보잖아? D가 30인 거 알았지? 3개 더한 게 70이야.
맞니? 그리고 A에서 B를 뺀 게, 즉 A라는 녀석을 B 플러스 10으로 써도 되게 되는 거지? 두 개의 식을 우리는 지금 현재 찾은 거지. 확인됩니까? 그럼 자, 두 개를 지금부터 다시 연립을 해볼 거거든? A 대신에 이거 써도 되는 거지. 어쨌든 우리는 B만 살리면 되니까 문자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야 돼. A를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왔지? 대입할 거야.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2B에다가 플러스 10을 하고 플러스 C까지 하면 70이 돼버리지? 즉 2B에다가 C를 더한 게 얼마가 되는 거야? 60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 확인됩니까? 자, 그럼 이제부터 생각하는 거야. 학생 수의 최대값 찾으라 그랬지? 맞아요? 누구? B의 최대를 찾는 거야. B가 최대가 되고 싶어. B가 무조건 최대가 돼야 돼. 맞죠? 자, B가 최대가 되려면 C가 어떻게 되면 되니? 적어지면 되는 거지. 지금 문제에서는. C가 작으면 작을수록 B가 커질 거 아니야. 그럼 C가 뭐야? 둘 사이에 교집합 얘기하는 거지? 이 교집합 부분. 솔직히 둘 다 신청한 애가 하나도 없으면 될까 안 될까? 상관없잖아. 맞죠? 그러니까 C가 언제? 0이 될 수도 있겠지? 즉 C가 0일 때 B라는 녀석의 최대값이 바로 그냥 우리 30이 돼요. 이렇게 그냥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 확인됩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찾아놨지? 마지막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한 번만 확인해 보면 돼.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문제를 쭉 봤을 때 한국사 체험한 사람이 솔직히 몇 명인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한국사 신청하는 애들이 몇 명이더라고 안 나왔지. 과학체험 신청하는 애들도 몇 명인지 안 나왔지. 그러면 그때는 확인이 안 돼. 어떤 부분을 얘기했던 거냐면 봐봐. 한국사랑 과학을 체험한 신청한 애들이 만약에 여기가 40명이고 여기가 50명이야. 확인돼요? 40명이고 50명이야. 그러면 전체 인원은 100명이거든? 여기가 100명이고 얘가 40명이고 얘가 50명이야. 근데 우리가 지금 계산했을 때 D가 30인 거 알았지? 맞아요? 즉 다시 말하면 아무것도 신청하는 애들이 30명이니까 얘네들 다 합친 게 몇 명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70명이 돼줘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 C가 0이잖아. 합치면 몇 명이야? 90명이 돼버리지. 이렇게 돼버리면 잘못 구한 거야. 확인돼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얘네들 합친 게 최소 70명이 되기 위해선 겹쳐지는 부분이 최소 20명은 들어가 줘야 된다는 얘기지? 확인돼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처럼 주어져 있었다라면 C가 20명일 때 겹쳐지는 부분이 최소 20명은 돼야 되니까 20명일 때 그때 B값이 최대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지금은 그런 얘기가 나왔어, 안 나왔어? A, B가 몇 명인지 잘 안 나왔지? 그러니까 겹쳐지는 부분 우리는 뭐 확인할 수도 없는 거니까 그냥 뭐 조금씩 신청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바로 B의 최대값 30명이구나 이렇게 찾아버릴 수가 있다는 얘기다.
여기까지 확인됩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식으로 섹터별로 정리를 하고 벤다이어그램 그려놓은 거에서 찾은 다음에 방정식 풀듯이 풀어서 연립으로 문자들 소거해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푸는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풀어 나가는 거야. 자, 그러면 나머지 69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도 되겠지? 한번 해보고 다음 시간에 어차피 질문 다 받을 거니까 정리들 해보도록 하자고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오늘 우리 숙제는 34쪽까지만 진행을 할 겁니다. 어디서부터 34쪽이냐면 32쪽부터 되겠죠? 지난번 숙제 이어서부터 32부터 34까지 하는데 숙제가 여기서 하나 더 있어. 우리 첫 시간, 둘째 시간까지 해서 지금 오늘이 셋째 시간이잖아. 이제 오늘 수업을 마지막으로 집합이 끝나거든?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집합 질문 받을 마지막 시간이란 얘기야. 그동안 문제 풀었던 것들 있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질문 있는 거 앞에 거에서도 한 번 더 찾아갖고 와. 알겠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한번 전체적으로 싹 질문 받고 다음 시간에는 명제에 대한 기초적인 얘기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 테니까. 확인돼요? 자, 그러면 오늘 결국에는 문제 유형별로 정리한 거랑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찾는 거 두 가지 했는데 이 원소의 개수 찾는 거 있지? 이거는 무조건 시험 문제다. 무조건 서술형으로 나와. 혹은 객관식 마지막 번호로 나오거나 이거 무조건 풀 수 있어야 되니까 이 부분 제발 부탁이니 문제 잘 읽고 확인하고 풀어보고 안 되면 다음 시간에 꼭 질문해. 꼼꼼하게 살펴봐. 아시겠죠? 확인? 자, 그럼 남은 시간 동안에 우리는 숙제할 겁니다. 지금부터 문제 푸세요.